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시여, 이 시간 이 교회를 위해서 간구하오니 이 교회가 더욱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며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기도의 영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마다, 새벽마다, 또 수요 기도회마다, 또 주일 예배마다 저희의 기도가 뜨거워지며 하늘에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 문을 여는 그러한 저희들 교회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삶이 주께서 받으신 바 되며 주님과 동행함으로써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저희가 한 발짝이라도 더 주님께 나아가며 주의 뜻을 받들 수 있는 그러한 하루, 그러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 대할 때마다 저희의 마음에는 편견도 없게 하시고 또 어떠한 장벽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대하듯이 사람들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도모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기도하는 마음과 또한 온유한 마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게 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3장 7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에스더 3장 7절부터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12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째 달 곧 아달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백성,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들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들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조서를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유대인 혐오가 집단 학살로입니다. 유대인 혐오가 집단 학살로. 사람을 싫어하고 혐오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혐오가 개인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집단화되고 또 제도와 권력을 만나게 되면 그건 어떤 집단적인 한 집단에 대한 어떤 국가적인 폭력이나 또 전쟁이나 더 나아가 대량 학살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에스더 3장은 바로 그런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것뿐입니다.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이유는 그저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신앙적인 충성 때문이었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절한다는 그 원칙 때문이죠. 그러나 하만은 이 작은 행동 하나를 개인 문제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르드개의 뒤를 캐기 시작했고 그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즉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역시 역시 유대인이었어. 역시 그놈들이 문제야. 절대로 그냥 둬서는 안 되겠어. 이런 결심을 하고는 심지어는 자기가 가진 어마어마한 재산을 자신의 결심을 실천에 옮기는데 투자를 합니다. 한 사람의 미움으로 촉발된 일이 한 민족의 대량 살육으로 번지게 되는 그런 순간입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묵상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런 일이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떠오릅니다. 왜 하만은 모르드개라고 하는 이 개인의 행동을 유대인 전체 문제로 전환시켰을까요? 이렇게 문제를 확대시키고 키웠을까요? 그건 단지 하만과 모르드개 사이의 이 개인 대 개인의 감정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 뿌리는 아주 오래된 민족과 민족 사이의 피해 역사에 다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만은 아각 사람으로서 사울 왕이 멸했던 아말렉 왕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사울 왕의 후손입니다. 그 원수와 원수의 후손들이 딱 맞닥뜨리게 된 것인데요. 하만의 마음 깊은 곳에는 세대를 거쳐서 내려온 분노와 열등감과 원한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어제 수요 기도의 설교에서 우리가 들은 것처럼 사람은 상처를 쉽사리 잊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상처는 한 세대에서 끝나지 않고 다음 세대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민족과 민족 사이에 쌓인 상처, 그 기억이 언젠가는 다시 되살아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집단과 집단 사이의 이런 혐오는 개인과 개인 사이의 분노보다도 훨씬 더 위험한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십수년 전의 일인데요. S마트가 오픈하기 직전에 인테리어 공사를 해야 했습니다. 근데 때마침 건너편에 중국집도 오픈하기 위해서 인테리어 공사를 같이 했습니다. 그 건축 자재가 오는데 하필 같은 시기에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중국집으로 가야 될 건축 자재가 이 S마트 쪽으로 실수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한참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웬 중국 젊은 사람이 작업복을 입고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데 와서 건축 자재를 뒤지고 있는 거예요. 뒤적뒤적 뒤지고 있어. 뭐 하냐고 물어봤더니 우리 게 아닌가 싶어서 왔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고 있는데 저쪽에서 한참 이 천장을 뜯어가지고 거기에 전기 배선을 하고 있던 한국 업자가 있었습니다. 젊은 분이었는데 혈기가 아주 넘치는 젊은 분인데 자기는 전기 하는 분인데 아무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뛰어내려오더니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니, 당신이 잃어버린 거를 왜 여기서 찾느냐? 우리가 도둑이냐? 당장 돌아가라고 막 소리를 지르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 중국 사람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어리둥절하다가 그냥 쫓겨나 버렸는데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화를 내고 나섰을까? 가만 보면 중국 사람에 대한 어떤 혐오감 이런 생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민족적인 어떤 민족감정, 어떤 편견 이런 것들이죠. 이 중국 사람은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고 그러니 우리들끼리 단결해야 된다 이런 마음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 따져보니까 우리끼리 아닌 게 확실해졌습니다. 잘못 가져온 거예요. 그 잘못 가져온 범인이 누구였느냐? 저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들고 가서 이윤성 집사와 같이 건물 관리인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물건을 전달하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왜 그 전기업자는 그런 나서지 않아야 될 일을 나섰을까? 참 그게 다 편견이고 어떤 민족감정이고 또 혐오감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필요 없는 불필요한 그러한 싸움을 만들고 또 서로 간에 어떤 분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이시여, 어떤 한 민족이 있는데요, 유대인이라는 놈들입니다. 그 놈들은요, 이 나라의 법을 따르지 않고요, 왕이 내리는 명령도 무시하고요, 절대로 그냥 둬서는 안 되는 놈들입니다. 이 나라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놈들을 시범 케이스로 손을 봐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왕을 설득하고 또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럴듯한 주장 같지만 사실상 이것은 혐오로 조작된 그러한 말입니다. 사회적인 혐오나 인종적인 혐오가 얼마나 위험하냐 한 것은 대부분 그럴듯한 이유로 잘 포장을 시키기 때문입니다. 그 밑바닥에는 오해와 공포와 그리고 혐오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만이라는 이 인물은 그런 자신의 혐오의 감정을 왕이 이해할 수 있는 정치적인 언어로, 정치적인 어떤 구실로 잘 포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왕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의 말을 다 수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만이라고 하는 이 인물은 합법적인 방식으로 유대인 혐오를 유대인 학살, 유대인 집단 학살로 전환시켰다는 그런 점에서 히틀러, 아돌프 히틀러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고요. 또 그런 일을 정치적인 미사여구로 포장하고 선동한다는 그런 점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인다는 점에서 괴벨스의 선구자도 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집단적인 혐오가 권력이라고 하는 합법적인 칼을 손에 쥐게 되면 엄청난 비극이 발생하게 되죠. 하만은 왕의 인장을 받아냅니다. 이제 유대인들을 죽이는 명령이 합법적인 국가 조서로 반포가 되고 내려갑니다. 모든 지방 관리들에게 전달되고 각국의 언어로 번역이 되고 모든 민족들에게 알려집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유대인들을 하루 안에 몰살해야 된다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재산은 다 뺏어도 좋다는 그러한 교묘한 그런 당근까지도 덧붙입니다. 역사 속에는 이러한 조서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2차 대전 당시에 독일 나치 정권에 유대인들은 사회 악인이 그들을 다 박멸해야 된다고 하는 그거를 문서로 적은 뉘른베르크 법안이 있었고요. 또 비슷한 시기에 일본의 관동 대지진 때는요, 조선 사람들이 우물에 독을 풀고 일본인들을 모르게 이렇게 죽이고 있다고 하는 그런 확인되지도 않는 가짜 유언비어를 공문서에다가 집어넣어서 전국 지방의 경찰들에게 다 뿌린 일본 내무성의 문서가 공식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는 르완다 내전 당시에 이 투치족들은 다 박멸해야 된다 이렇게 선전을 하던 후투 방송국의 선전 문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한 백성이 또 다른 어떤 민족을 박멸하고 다 죽이려고 하는데 아무도 거기에 제동을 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참담한 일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브레이크를 걸거나 하는 사람들이 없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래서는 안 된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었을까? 목숨을 내걸고 제발 이러지 맙시다 이렇게 나서는 사람이 없었을까? 없는 거예요. 이게 인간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때에 왕비를 갈아치우는 그런 일에는 거침없이 나서던 사람들도 한 민족을 같이 때려잡자고 하는 그런 문제는 모두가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하만이 가고자 하는 그 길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고 하만의 길로 같이 끌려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때부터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모르드개는 사람에게는 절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는 엎드려서 기도했습니다. 에스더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넘어서서 일하십니다. 사람들의 계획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갈 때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계획을 준비시키는 그런 분이십니다. 성경 속에도 여러 가지 형태로 집단과 집단 사이의 혐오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소선지서의 오바댜서를 보면 에돔과 이스라엘 사이의 혐오가 드러나 있습니다. 오바댜서에서 에돔 백성들에게 충만하여 있는, 가득하여 있는 그런 이스라엘에 대한 혐오의 감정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으로서 형제 민족입니다. 굉장히 가까워야 할 그런 민족인데도 불구하고 서로에 대한 오래된 복수심과 민족적인 갈등이 있었습니다. 바빌론이 유다를 멸망시켰을 때 에돔 사람들은 춤을 추면서 기뻐했고 심지어 도망치는 유다 사람들을 붙잡아서 다 넘겼습니다. 오바댜서는 형제에 대한 혐오가 이렇게 지나쳐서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이 항상 이러한 혐오에, 집단적인 혐오의 피해자이기만 했느냐? 그건 아닙니다. 유대인들 본인들조차 다른 민족을 혐오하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유대인들의 이방인 혐오는 옛날부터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이 심지어는 같은 피를 나눈 사마리아인들조차 혼혈 민족으로 또 배교자로 율법을 왜곡한 자로 그렇게 매도하고 혐오했습니다. 이러한 감정은 단순한 편견을 넘어서 종교적이고 민족적이고 역사적인 갈등이 얽혀있는 그러한 혐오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면 갈릴리 지역으로 금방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갈릴리로 가고자 할 때는 그 빠른 길을 놔두고 일부러 요단강을 건너서 먼 길을 돌아서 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땅을 지나는 일에 전혀 거리낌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에 이르러 한 여인을 만나서 우물가에서 그녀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여인은 그 사실에 놀라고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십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어투는 대부분 직설적이고 강렬하고 상대의 마음을 후벼 파고 의표를 찌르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여자와 나누시는 대화를 보면 굉장히 공손하고 친절한 그러한 어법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어떤 편견이나 혐오 감정 따위는 전혀 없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를 만난 다음에 그 땅에 대해서, 그 땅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하시기를, 봐라, 이 땅이 이 사람들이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그러니 추수할 일꾼들이 필요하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 하자. 이런 식으로 그 땅 사람들을 평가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통해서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혐오받던 집단이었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가장 선한 사람으로 묘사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베드로 사도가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의 집을 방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이 혐오와 분리의 벽이 복음으로 인해서 무너지는 그런 결정적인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이방인 중에서 특히 로마 군대 백부장으로서 피냄새가 나는 가장 꺼림칙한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듣고서 유대인으로서 혐오하고 꺼려하던 이방인의 집을, 그것도 군인 백부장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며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신다고 선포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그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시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들도 그 꺼림칙한 이방인들에게도 같은 그리스도를 보시고 같은 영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방인 혐오라는 그 벽이 이렇게 무너지자 복음이 유대 민족의 테두리를 넘어서서 온 민족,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게 퍼지게 되는 그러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 사회도 지금 다양한 형태의 혐오와 집단적인 대립을 겪고 있습니다. 그 일부는 오래된 역사적인 상처에서 비롯되었고요. 좌파 우파 사이에 피를 흘린 그러한 아픈 과거의 기억들이 있어서 지금까지도 그것들이 계속해서 <coughs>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새로운 사회 구조 속에서 나타나는 갈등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지역 대표적인 것으로 좌파 우파 사이의 갈등도 있고 또 특정 지역 혐오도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 대한 막연한 편견이나 혐오 발언이 정치를 넘어서 일상 언어에까지 퍼져 있습니다. 이는 일제강점기나 또 해방 이후에 6.25 사변의 어떤 정치적인 대립, 5.18 등 역사적인 사건들이 제대로 치유되지 않아서 남아있는 흔적입니다. 또 코로나19 확산 과정에서 일부 한국교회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지 않고 대면 예배를 강행한 것이 문제가 돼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싸잡아서 혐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교회가 그런 일로 그처럼 심한 욕을 듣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좀 종교적인 문제니 이해해 줄 법도 한데 이렇게까지 욕을 하는가 싶었습니다. 반대로 일부 기독교인들이나 목사님들도 타 종교인들이나 또 정치적인 견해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혐오를 조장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독교가 사랑과 공존을 가르쳐야 할 자리에서 미움과 혐오를 퍼뜨릴 때 이 복음은 심각하게 오염이 됩니다. 요즘에는 젠더 혐오도 심각합니다. 특히 젊은 남성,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이 적대감이 심해지고 있는데요. 온라인상에서 보면은 가관이 아닙니다. 인터넷을 중심으로 남성과 여성 집단 사이에 상호 혐오가 심각하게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메가라는 무슨 한남충, 무슨 한녀, 김치녀 이런 이상한 말들, 이런 비하하는 용어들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젠더 갈등은 서로에 대한 불신과 상처에서 어떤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상처, 이런 것들이 혐오의 감정으로서 집단화된 현상입니다. 한국 사회는 서로를 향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혐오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호주 같은 교민사회에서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 15절을 말씀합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라. 이 혐오라는 이 감정은, 특히 집단적인 혐오는 금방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점점 커지는 괴물입니다. 우리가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 주위에서 우리도 모르게 하만과도 같은 그러한 괴물이 소리 없이 점점 점점 그 세력을 키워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 괴물을 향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용서와 화해 복음으로 그 괴물을 무장해제시켜야 합니다. 혹시라도 내 안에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 대한 혐오의 감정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우리 세움교회가 그러한 혐오로 얼룩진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게 하만의 길로 끌려가지 않도록 오히려 그런 혐오로 물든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에 쓰임받도록 우리가 주님의 길로 행하고 또 사도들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혐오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교회가 한국 백성들 사이에 편만해 있는 이러한 혐오의 감정들을 해소하고 또 치유한 일에 한국교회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